인도 아버지의 자격지심에서 비롯된 비극적 총격 사건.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인도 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한 사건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인도 테니스 선수 라디카 야다브 RADHIKA YADAV 25세가 자신의 아버지에게 총격을 당해 세상을 떠난 사건입니다. 사건 개요. 피해자 라디카 야다브, 유망한 테니스 선수이자 코치. 가해자 아버지 디펙 YADAV. 사건 장소 구르가온현 구루그람 자택. 날짜 2025년 7월 10일 오전 10시 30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라디카는 테니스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선수로서도 코치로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아버지의 자격지심과 체면 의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지역사회에서 딸의 수입에 의존한다는 조롱을 받으며 수치심을 느꼈다고 해요. 딸에게 아카데미를 닫으라고 요구했지만 라디카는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갈등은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사건 당시 상황. 사건 당일 라디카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는 32 구경 권총을 꺼내어 5발을 발사했고 3발이 라디카의 등에 맞으면서 그녀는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사건 3일 전부터 아버지가 너를 죽이거나 나를 죽일 거다라며 협박을 했다는 점입니다. 예고된 비극이었던 셈이죠. 사회적 반향. 이 사건은 인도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성공한 딸 때문에 아버지가 자존심 상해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독립과 가부장제 문화의 문제점이 다시 한번 조명되고 있습니다. SNS와 언론에서는 딸의 성공을 부끄러워하는 사회 분위기 자체가 문제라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마무리. 라디카 야다브 사건은 단순한 가정 내 불화가 아닌 부모의 자격지심, 사회적 체면 의식, 그리고 여성의 독립에 대한 억압이 만들어낸 비극으로 볼 수 있습니다. 꿈을 향해 달려가던 한 젊은 선수가 세상을 떠난 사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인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도 가부장적 문화와 자존심의 이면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